한국의 저출산 고령화 현 실태는요. 현재는 고령 비율이 구백오십만 명으로 인구의 십팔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고요. 이천이십오 년 고열, 고령 비율은 이십 점 육 퍼센트로 예상되고 이천오십 년에는 사십 퍼센트가 넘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다른 오이시디 국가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빠른 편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육십오 세 이-, 이상 취업자 수는 삼백이십육만 오천 명이라고 하고 고령자 고용률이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라고 합니다. 그리고 문제점 및 심각성은요. 일단 노후 준비가 부족하다는 건데요. 고령화가 이루어진 만큼의 노, 노후 준비 부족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기준 고령자의 육십팔 점 일 퍼센트가 노후 준비 중이라고 답변했고요. 취업자의 경우 구십삼 퍼센트가 생활비를 스스로 마련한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니까 노후 연금으로 생활을 보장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소아과 런 상태라는 게 라는데요. 저, 저출산 현상으로 인한 소아과와 산부인과의 지원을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산부인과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이에 팔십 개의 기관이 폐업했고요. 소아과는 육십일 개가 폐업했다고 합니다. 소아청소년과 전공 학부율이 이십 년에는, 이천이십 년에는 육십팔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십칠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노후연금을 내야 할 세금이 많아졌다는 것도 문제점으로 대두되고 있는데요. 절, 그 노후연금으로 내야 할 세금이 많아진다는 거는 그만큼 젊은 사회층이 내야 할 세금이 증가된다는 건데, 저출산이니까 젊은 사회층은 점점 줄어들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한 명이 부담해야 될 그런 세금이 더 많아지는 거죠.
그렇지. 부담감이, 부담이 많다. 지금 현재 우리 몇 명이, 몇 명의 청년이 노인 한 명을 지금 부양하죠? 지금?
오십 명 아니에요?
어, 그렇게까지 안 돼요. <laughs> 내가 알기로 한 사 점 오 명 정도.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삼십 년인가 있으면 이제 거의 뭐 일 대일이 된대. 네. 오케이. 다음 사 번 주제가 난 제일 궁금해요.
해결 방안 다 아니까 넘어가고요.
아, 예. 예, 예, 예.
독신의 불편한 점은요, 정서적 불안과의 외로움이라는데요. 이게 영상에서 봤다시피 사, 사교계가 축소되니까 만날 사람도 없고 만나주지도 않아요.
음.
그냥 남편도 있고 애도 있는데 굳이 뭐하러 만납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이런 사교계의 축소로 인해서 미혼 남녀의 사십육 퍼센트가 분노 조절에 어려움을 느낀다고 대답을 했대요.
음.
이거는 이제 심리적, 심리학적으로 봤을 때 이러한 분노 조절에 어려움을 느끼는 거는 의지할 곳이 없고 그리고 삶의 안정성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음. 그렇지.
근데 이 삶의 안정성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재정적인 불안이 되게 심각한데요.
독신을 하는 이유가 사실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오히려 노후에는 재정적인 불안으로 다가오는 그런 아이러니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결혼은 삶의 안정성을 보장해주는 복지 및 사회적 안전망이라고 또 이제 말을 하는데 복지 제도는 자녀가 있는 가족에서 많이 돌아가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지금 저출산 국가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독신자를 위한 복지 제도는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복지를 받고 싶어도 애가 있어야 복지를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국가에 살고 있, 기 때문이죠.
음. 외, 외국 선진국 사례에서도 보면 독신들이 훨씬 더 세금이나 이런 게 부담이 좀 큰가요? 유럽이나 이런 데 봤을 때.
근데 유럽은 기본적으로 더 많이 부담하지 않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기혼자와 독신의 어떤 뭐 좀 차이가 있는지.
우리나라보다? 아, 근데 유럽은 그, 그 차이보다는 그냥 애초에 많이 지원을 해줘서 결혼을 그냥 하게 만들어요.
아, 결혼한 사람을? 아, 아, 어.
애를 낳아도 우리가 다 해줄게 이런 분위기.
그렇죠. 결혼을 하게끔.
네.
오케이, 박수!